안녕하세요, 대발입니다. 비좁은 한 칸에 주차를 하는 것이 아니라 주차칸과 주차칸 두 칸 이상 붙어있는 빈 자리에 평행주차 쉽게 하는 방법, 어느 정도 주차를 잘 하시는 분들은 크게 이 영상이 도움이 안 되겠지만 우리 초보 운전자들에게는 두 칸 이상 붙어있는 빈 자리에 평행주차를 어떤 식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이번 영상을 준비해 보았다. 이 영상이 당신이 외출할 때 도움이 <laughs> 되었다면 그냥 보지 좀 말고, 어이 대발아, 두 칸 이상 못하는 사람들도 있냐? 라고 댓글 한 줄 적어놔주면 고맙겠다. 대발이는 이곳 빈자리에 평행주차를 해 볼 텐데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사용하시는 평행주차 방식을 약간 응용해서 조금 더 여유있게 주차를 해 보시면 돼요. 주차되어 있는 앞차와 사이드미러 혹은 뒤끝을 나란히 맞춰 주셨었잖아요. 어, 그렇게 정확하게 맞추지 않아도 주차칸의 앞뒤 간격이 여유 있기 때문에 우리 차량을 주차칸 앞에 세워주시면 됩니다. 기어는 후진 기어로 변속을 해 주시고 핸들은 주차칸 방향으로 모두 감아 천천히 후진해 주시는데 주차칸에 들어가기 쉬운 각도 사십오 도 만들어 주시면 돼요. 후진! 사십오 도가 된 것 같다. 핸들은 원위치 하여 엉덩이를 주차칸에 밀어 넣어 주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앞뒤 간격이 넓으므로 얼마든지 들어가시면서 좌우 간격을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게 타이트하게 넣으실 필요는 없다. 엉덩이를 천천히 넣어 주시면서 엉덩이가 들어간 것을 후방 카메라나 사이드 미러를 통해 확인했다면 정면 바라보시고 우리 차량의 앞머리가 기울어져 있는 왼편으로 모두 감아 천천히 후진! 후진! 어? 주차칸 안에 한 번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내 차량이 주차칸 안에 들어온 것을 확인했다면 우리 차량의 사이드 미러와 카메라를 통해 좌우, 앞뒤 간격을 조절해 보실 수 있어요. 지금 대발이가 앉아있는 이 운전석이 주차선에 밟고 있으므로 핸들을 약간 오른쪽으로 조정해서 오른쪽으로 좀 더 붙여가지고 좌우 간격을 맞춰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좌우 간격을 맞춰 주셨으면 이젠 카메라를 통해서 주차 공간의 뒤를 맞춰 주시면 되겠죠.
주차 완성. 대발이는 평행 주차를 들어가면서 해볼 텐데요. 주차칸이 한 칸일 경우에는 타이트하기 때문에 절대로 절대로 앞으로 평행 주차를 하실 수 없지만, 이렇게 한 칸 이상의 여유 공간이 있을 경우에는 앞머리부터 집어넣으실 수도 있어요. 볼일 보시기 위해 목적지에 도착해서 두 칸 이상 붙어져 있는 빈자리를 발견했다면 멈추지 말고 앞머리부터 천천히 넣어주시는 거예요. 많은 초보 운전자들이 자신의 차량의 앞 범퍼 끝에 대한 감각이 없으므로 어느 정도 내 차량이 진입을 했다가 얼른 핸들을 반대편으로 감으시면서 주차칸 아래에 있는 연석과 우리 차량의 범퍼가 닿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차량이 주차칸 안에 어느 정도 진입한 것을 확인했으면 이제는 핸들을 조금 미세하게 조정해서 내 차량이 주차칸 안에 제대로 들어갈 수 있도록 간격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크게 어려운 거 없으니까 차근차근 해보시면 돼요. 예를 들면 주차칸 빈자리에 이제 첫 번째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카메라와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 주차선 안에 내 차량이 들어온 것을 했기 때문에 왼쪽 뒷바퀴를 고정축 삼아 기울어져 있는 방향에 핸들을 조형해 주면서 천천히 후진, 후진, 전진으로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물론 후진으로 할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너무 깊이 들어가시면 안 돼요. 적당히 핸들을 조향해서 머리가 들어간 것을 확인했으면 이제 조금 조금씩 머리를 핸들을 미세하게 조정해서 좌우 간격을 맞춰 주시면 되는데, 초보 운전자분들이 자신의 차량 크기에 대한 감각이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착곡감이라고 그러죠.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한 번에 막 한 큐에 집어넣기 위해서 무리하게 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내 차량이 주차칸 안에 들어왔으면 주차칸 붙어져 있는 빈자리에 앞이든 뒤든 후방 카메라와 사이드 미러를 적극 활용하셔 넉넉하고 여유있게 주차를 하실 수 있다. 이렇게 앞으로 하는 방식은 뒤로 하는 방식보다 여러분의 차량에 어느 정도 컨트롤이 안 되면 요마저도 사실 쉽지 않고 부담스러울 수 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 한 번에 넣지 않는 것이 포인트고 여유 있게 스무디하게 하시면 된다. 앞으로 또는 뒤로 평행 주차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려 보았는데요. 항상 조바심만 버리면 얼마든지 안전하고 그리고 쉽게 주차할 수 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외출에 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다. 좋아요.